이민지는 신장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왼쪽 허리에는 십오 센티미터 길이의 수술 흉터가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캄보디아 어느 지하실에서 생긴 상처입니다. 마취도 없이요. 민지는 간호사였습니다. 이십팔 세 종합병원 외과에서 오 년간 일했죠. 수술실에서 의사를 보조하고 환자들을 돌보는 게 일이었어요. 성실했고 책임감이 강했습니다. 해외 의료봉사도 여러 번 다녀왔습니다. 필리핀, 베트남, 라오스까지요. 가난한 마을에서 무료로 환자들을 치료하고 돌아올 때마다 민지는 보람을 느꼈어요. 이 일을 평생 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민지는 에스엔에스에서 공고를 받습니다. 캄보디아 한인 의료봉사회 모집이었어요. 프놈펜 외곽 무료 클리닉에서 한 달간 활동할 간호사를 찾고 있었죠. 항공권, 숙식 모두 제공한다고 했습니다. 민지는 지원했습니다. 화상 면접을 받고 일주일 뒤 합격 통보를 받았어요. 부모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의미 있는 일하고 오겠다고요. 이월 십오일 민지는 프놈펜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는 한인 의료팀이 나와 있었고 친절하게 맞아줬어요. 차를 타고 한 시간쯤 가자 클리닉이 나타났습니다. 이 층짜리 하얀 건물이었죠. 시설은 깨끗했습니다. 진료실도 약국도 숙소도 모두 잘 갖춰져 있었어요. 민지는 기대에 찼습니다. 한 달 동안 좋은 일 많이 하고 가야지, 그렇게 생각했죠. 하지만 보름 뒤 민지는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 위에서 깨어났습니다. 창문 없는 지하실이었어요. 몸에는 여러 개의 링거 바늘이 꽂혀 있었고 옆 침대에는 죽어가는 사람들이 누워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민지는 신장 하나 없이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무료 클리닉은 함정이었습니다. 의료봉사는 거짓이었어요. 그곳은 실험실이었습니다. 민지는 의료봉사를 좋아했습니다. 아니, 사랑했다고 해야 맞을 거예요. 병원에서는 환자들이 돈을 내고 치료받지만 봉사 현장에서는 달랐어요. 무료였고 감사했고 진심이었죠. 필리핀에서 말라리아 환자를 치료했을 때, 베트남에서 아이들에게 예방접종을 해줬을 때, 라오스에서 상처를 소독해줬을 때마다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초 에스엔에스에서 공고를 발견했습니다.
캄보디아 한인 의료봉사회 간호사 모집이었어요. 십 년 넘게 프놈펜 외곽에서 무료 클리닉을 운영해왔다고 했고 한 달 동안 항공권과 숙식을 모두 제공한다고 했습니다. 민지는 그날 밤 이력서를 보냈습니다. 사흘 뒤 화상 면접 제안이 왔어요. 토요일 오후 화면에 김 원장이 나타났습니다. 오십 대 남성이었고 한국어가 유창했어요. 캄보디아에서 이십 년 넘게 살았고 의사로 일하다 은퇴 후 봉사에 전념한다고 했죠. 민지의 외과 경험을 칭찬했고 현지에서 작은 수술도 하기 때문에 꼭 필요한 인력이라고 했습니다. 면접은 삼십 분 진행됐습니다. 클리닉 시설, 환자 수, 활동 내용까지 자세히 설명해줬어요. 모든 게 투명하고 합리적으로 보였습니다. 일주일 뒤 합격 통보가 왔습니다. 출국일은 이월 십오일 한 달 계약이었어요. 부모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캄보디아 봉사 간다고 한 달 동안 좋은 일하고 오겠다고요. 부모님은 걱정하셨지만 민지가 이미 여러 번 다녀왔기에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월 십오일 아침 인천공항을 출발했습니다. 가방에는 간호복과 개인 의약품, 그리고 일기장이 들어있었어요. 프놈펜 공항에 도착하자 김 원장과 팀원 두 명이 마중 나와 있었습니다. 모두 한국인이었고 밝게 웃으며 환영했어요. 차로 한 시간을 달려 외곽으로 나갔습니다. 마지막 이십 분은 농촌 지역이었죠. 클리닉은 이 층짜리 하얀 건물이었습니다. 입구에 무료 진료소라고 한글과 크메르어로 쓰인 간판이 걸려 있었어요. 일 층에는 진료실 두 개와 간단한 수술실, 약국이 있었고 이 층은 숙소였습니다. 김 원장이 시설을 안내해줬습니다. 진료 장비도 갖춰져 있었고 약품도 충분해 보였어요. 민지의 방은 작지만 깨끗했습니다. 저녁에는 팀원들과 식사했습니다. 모두 경험 많은 사람들이었고 내일부터 바로 환자를 볼 거라고 했어요. 그날 밤 민지는 부모님께 문자를 보냈습니다. 잘 도착했다고, 사람들 좋다고, 한 달 열심히 봉사하겠다고요. 다이어리 첫 페이지에 썼습니다. 이월 십오일 캄보디아 도착. 설렌다. 첫 주는 바빴습니다. 매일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환자들이 찾아왔어요. 적게는 사십 명, 많게는 육십 명이었습니다. 감기, 설사, 피부 질환, 작은 상처들이었죠. 민지는 혈압을 재고 주사를 놓고 약을 나눠줬습니다. 간단한 크메르어도 배웠습니다. 환자들은 민지가 크메르어로 말하면 놀라워하며 웃었어요. 고맙다고 손을 잡았습니다. 김 원장은 실력이 좋았습니다. 진단도 정확했고 환자들도 그를 신뢰했죠. 민지는 그를 존경하게 됐습니다.
큰 병원에서 일할 수도 있었을 텐데 이곳에서 봉사를 선택했다는 게 대단해 보였거든요. 일주일째 되던 금요일 저녁, 김 원장이 민지를 이 층 사무실로 불렀습니다. 커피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수고가 많다고, 민지 덕분에 환자를 더 많이 볼 수 있다고 했어요. 민지는 괜찮다고, 오히려 배우는 게 많다고 대답했습니다. 김 원장이 물었습니다. 건강은 괜찮냐고요. 사실 조금 피곤하긴 했어요. 더운 날씨에 잠을 잘 못 잤고 현지 음식도 맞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괜찮다고 말했죠. 김 원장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봉사자 건강관리도 중요하다고, 정기적으로 체크해야 한다고 했어요. 특히 해외에서는 감염병이나 기생충 검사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민지는 맞는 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필리핀에서도 말라리아 검사를 받았던 기억이 났거든요. 김 원장이 제안했습니다. 내일 토요일은 휴무일이니 오후에 간단히 혈액 검사와 소변 검사를 하자고요. 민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음 날 오후 세 시 민지는 일 층 검진실로 내려갔습니다. 김 원장과 남자 팀원 한 명이 하얀 가운을 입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마스크를 쓰고 있었습니다. 침대에 누우라고 했습니다. 민지는 침대에 올라가 팔을 내밀었습니다. 김 원장이 소독솜으로 팔 안쪽을 닦았어요. 알코올 냄새가 났습니다. 바늘이 들어왔습니다. 따끔했지만 익숙한 통증이었어요. 피가 주사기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김 원장이 여러 튜브에 나눠 담았어요. 김 원장이 말했습니다. 조금 쉬다 가라고요. 검사 결과는 내일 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민지는 눈을 감았습니다. 피곤했거든요. 침대가 편했고 에어컨이 시원했습니다. 김 원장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했어요. 의식이 흐려졌습니다. 잠이 오는 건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민지가 다시 눈을 떴을 때는 완전히 다른 곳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느낀 건 냄새였습니다. 화학약품 냄새. 병원 소독약보다 훨씬 강하고 자극적이었어요. 민지는 눈을 떴습니다. 천장이 달랐습니다. 회색 콘크리트였어요. 페인트도 안 칠해진 날 것 그대로였죠. 형광등이 깜빡거리며 불안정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몸을 움직이려 했습니다. 움직이지 않았어요. 팔에도 다리에도 힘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목만 겨우 돌릴 수 있었죠. 천천히 고개를 돌려 팔을 봤습니다. 링거 바늘이 양팔에 각각 두 개씩 총 네 개나 꽂혀 있었습니다.
투명한 액체가 천천히 떨어지며 혈관 속으로 들어가고 있었어요. 심전도 모니터가 삐삐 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창문이 없었습니다. 벽은 타일로 되어 있었고 천장에 환기구가 보였지만 공기는 무겁고 답답했어요. 의료 장비들이 놓여 있었지만 낡고 오래됐으며 바닥에는 전선들이 아무렇게나 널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지는 옆을 봤습니다. 다른 침대가 세 개 더 있었습니다. 각 침대에 사람이 누워 있었어요. 모두 링거를 맞고 있었고 심전도 모니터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삐삐 소리가 겹쳐 들렸죠. 가장 가까운 침대의 사람은 한국인 남성으로 보였습니다. 삼십 대 정도였고 얼굴은 창백했어요. 눈을 감고 있었지만 가끔 몸을 떨었습니다. 그 옆 침대에는 동남아시아계 여성이 있었습니다. 머리카락이 축축하게 젖어 있었고 얼굴에 땀이 흘러내렸어요. 숨소리가 거칠었습니다. 맨 끝 침대에도 여성이 있었습니다. 필리핀 사람 같았어요. 눈을 뜨고 있었지만 초점이 없었습니다. 민지는 소리를 내려 했습니다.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입이 바짝 말라 있었고 목구멍이 칼날로 긁은 것처럼 아팠습니다. 그때 철문이 열렸습니다. 쾅 소리와 함께요. 두 명의 남성이 들어왔습니다. 하얀 가운을 입고 있었지만 더러웠고 얼룩이 묻어 있었어요. 마스크와 라텍스 장갑을 끼고 있었습니다. 한 명은 중국인 같았습니다. 키가 작고 마른 체격이었어요. 다른 한 명은 백인이었습니다. 덩치가 컸고 금발이었죠. 중국인 남성이 민지의 침대로 다가왔습니다. 침대 옆 차트를 집어들고 중국어로 중얼거렸어요. 백인 남성이 영어로 대답했습니다. 러시아 억양이었습니다. 중국인 남성이 민지의 링거 속도를 조절했습니다. 다이얼을 돌리자 액체가 더 빠르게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민지는 눈으로 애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민지를 보지 않았어요. 아니, 봤지만 사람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실험실의 쥐를 보듯 무감정하게 차트만 확인하고 나갔습니다. 철문이 닫혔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형광등은 계속 켜져 있었어요. 낮인지 밤인지 몇 시간이 지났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민지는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여기가 어디지? 왜 나를 여기 데려왔지? 김 원장은 어디 있지? 그때 옆 침대에서 신음소리가 났습니다. 한국인 남성이 눈을 뜨고 있었어요. 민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의 눈에는 공포가 가득했어요. 그가 입을 움직였습니다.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작았어요. 도망쳐야 한다고, 여긴 실험실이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민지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남성이 계속 입을 움직였습니다. 약물 실험이라고, 중국 제약회사라고, 실패하면 장기를 적출당한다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심전도 모니터의 소리가 빨라졌습니다. 남성의 표정이 절박했습니다. 여기서 나가야 한다는 듯이요. 심전도 모니터에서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B B B 빠른 연속음이었어요. 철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중국인과 백인 남성이 달려들어왔어요. 중국인이 민지의 링거에 주사기로 뭔가를 주입했습니다. 차가운 액체가 혈관을 타고 올라오는 게 느껴졌습니다. 진정제였습니다. 민지는 다시 의식이 흐려지는 걸 느꼈습니다. 저항하고 싶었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어요. 마지막으로 본 건 옆 침대 남성의 절망적인 눈빛이었습니다. 그리고 민지는 다시 어둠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민지가 다시 깨어났을 때 몸이 이상했습니다. 뜨거웠습니다. 온몸이 불덩이처럼 달아올랐고 동시에 추웠어요. 온몸이 떨렸습니다. 메스꺼웠고 헛구역질만 계속 나왔어요. 링거 속 약물이 계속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민지는 알았어요. 실험 약물이라는 걸요. 발열, 오한, 구토, 빈맥. 전형적인 약물 이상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멈춰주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얼마나 흘렀는지 알 수 없었어요. 형광등은 계속 켜져 있었고 낮과 밤의 구분이 없었습니다. 하얀 가운을 입은 사람들이 정기적으로 들어왔습니다. 혈액을 채취하고 링거를 교체했어요. 차트에 뭔가를 기록했습니다. 음식은 거의 주지 않았습니다. 하루에 한 번 죽 같은 걸 강제로 입에 넣어줬어요. 민지는 점점 약해졌습니다. 옆 침대의 한국인 남성은 더 심했습니다. 계속 구토를 했고 피부에 빨간 반점이 퍼졌어요. 어느 날 남성의 심전도 모니터에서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B B B. 의사들이 달려왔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심전도 모니터의 선이 평평해졌습니다. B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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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남성은 죽었습니다. 의사들은 감정 없이 침대를 침대째 밀고 나갔어요. 바퀴가 삐걱거렸습니다. 며칠 뒤 동남아시아계 여성도 경련을 일으켰습니다. 거품을 물었고 눈이 뒤집혔어요. 의사들이 응급처치를 했지만 그녀도 멈췄습니다. 이제 민지와 필리핀 여성만 남았습니다.
민지는 생각했습니다. 자신도 곧 저렇게 될 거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의사들이 민지의 링거를 멈췄습니다. 중국어로 대화를 나눴어요. 차트에 빨간 펜으로 뭔가를 기록했습니다. 실험이 실패했다는 거였죠. 민지를 다른 방으로 옮겼습니다. 복도를 지나 문이 열렸어요. 수술실이었습니다. 차가운 금속 침대, 수술등, 의료 장비들, 스테인리스 트레이 위에 메스와 겸자가 놓여 있었습니다. 민지는 알았습니다. 이제 장기를 적출할 거라는 걸요. 저항하려 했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마스크를 쓴 외과의가 나타났습니다. 민지의 배를 눌러보고 초음파 검사를 했어요. 프로브를 옆구리에 댔습니다. 화면을 보고 있었습니다. 신장을요. 외과의가 중국어로 말했고 다른 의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취제가 투여됐습니다. 링거 라인으로 차가운 액체가 들어왔어요. 의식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민지는 마지막으로 생각했습니다. 이제 끝이구나. 미안해요, 엄마 아빠. 어둠이 왔습니다. 하지만 민지는 죽지 않았습니다. 깨어났을 때 옆구리가 찢어지듯 아팠습니다. 붕대가 감겨 있었어요. 왼쪽 허리 부분 수술 자국이었습니다. 민지는 손으로 만져봤습니다. 신장 하나가 사라진 것이었습니다. 민지는 그제야 울었습니다. 소리 없이 눈물만 흘러내렸어요. 수술 후 이틀 동안 민지는 다시 지하 실험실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옆구리가 불처럼 아팠습니다. 수술 부위에서 타는 듯한 통증이 왔어요. 움직일 때마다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진통제는 주지 않았어요. 다른 침대들은 모두 비어 있었습니다. 민지 혼자만 남아 있었죠. 의사들은 하루에 두 번 들어와 상처를 확인하고 링거를 교체했어요. 사흘째 되는 새벽, 민지는 결심했습니다. 여기서 계속 있으면 죽거나 다시 실험 대상이 될 거라고요. 의사들이 새벽에는 오지 않는다는 걸 알아챘습니다. 밤 열한 시쯤 마지막으로 들어온 뒤 다음 날 아침 일곱 시까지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민지는 조심스럽게 침대에서 내려왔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참았어요. 링거 바늘을 스스로 빼냈고 벽을 짚으며 철문으로 다가갔습니다. 문은 잠겨있지 않았습니다. 안쪽에서는 열 수 있었어요. 민지는 천천히 문을 열었습니다. 복도가 나타났습니다. 형광등이 어둡게 켜져 있었고 여러 개의 문들이 보였어요. 한 문 앞에서 신음소리가 들렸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복도 끝에 계단이 있었습니다. 민지는 난간을 붙잡고 천천히 올라갔어요. 일 층에 도착했습니다.
클리닉이었어요. 민지가 일주일 전까지 봉사활동을 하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텅 비어 있었고 불도 거의 꺼져 있었어요. 출입구로 향했습니다. 문은 잠겨 있었지만 열쇠가 옆 테이블 위에 놓여 있었어요. 민지는 열쇠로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새벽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민지는 클리닉을 벗어나 도로로 나왔어요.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 몰랐지만 일단 멀어져야 했습니다. 한 시간쯤 걸었을까요? 작은 마을이 나타났고 가게 한 곳에 불이 켜져 있었어요. 민지는 그곳으로 들어가 주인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영어와 몸짓으로요. 주인은 놀랐지만 경찰에 연락해줬습니다. 삼십 분 뒤 경찰차가 도착했고 민지는 상황을 설명했어요. 지하 실험실, 다른 피해자들, 신장 적출, 모든 것을요. 경찰은 민지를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응급처치를 받고 상처를 재봉합했어요. 한국 대사관에도 연락이 갔습니다. 다음 날 오후 경찰과 대사관 직원이 클리닉으로 갔습니다. 건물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의료 장비들도 침대들도 사람들도 모두 사라진 뒤였어요. 지하 실험실만 그대로 있었지만 증거는 거의 없었습니다. 김 원장과 다른 팀원들도 잠적했습니다. 연락처는 모두 끊겼고 신원도 가짜였어요. 캄보디아 한인 의료봉사회라는 단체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피해자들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민지가 본 한국인 남성은 이미 죽었고 동남아시아계 여성도 죽었어요. 필리핀 여성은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복도에서 들었던 신음소리의 주인들도요. 경찰은 수사를 계속하겠다고 했지만 민지는 알았습니다. 찾지 못할 거라는 걸요. 조직은 이미 국경을 넘었을 것이고 증거는 모두 인멸됐을 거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 민지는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출국한 지 이십삼 일 만이었어요. 공항에서 부모님이 기다리고 있었고 민지를 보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민지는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신장 적출 수술에 후유증이 있었고 영양실조 상태였어요. 체중은 십 킬로그램 가까이 빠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체적 상처보다 정신적 상처가 더 깊었습니다. 민지는 악몽을 꾸었어요. 지하 실험실, 링거, 죽어가는 사람들, 그리고 수술대의 차가운 감촉을요. 깨어나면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정신과 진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진단을 받았죠. 약물 치료와 상담 치료를 병행했지만 쉽게 나아지지 않았어요. 민지는 간호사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병원만 가면 공황 발작이 왔거든요. 캄보디아 경찰은 수사를 계속했지만 진전이 없었습니다. 클리닉 건물은 다른 사람 명의였고 김 원장과 팀원들의 신원은 모두 위조된 것이었어요. 증거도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국제형사경찰기구가 개입했습니다. 중국 제약회사들을 조사했지만 연결고리를 찾지 못했어요. 불법 인체 실험은 워낙 은밀하게 진행되고 국경을 넘나들기 때문에 추적이 어려웠습니다. 가장 큰 고통은 다른 피해자들을 구하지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민지가 본 사람들 중 살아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지하 실험실에는 몇 개의 방이 더 있었는데 그곳에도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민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민지는 신장 하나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아야 하고 격렬한 운동은 할 수 없어요. 간호사로 다시 일하는 것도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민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해외 의료봉사 사기에 대해 경고하는 캠페인을 시작했어요. 캄보디아와 중국 국경 지역의 불법 클리닉들은 여전히 작동하고 있습니다. 인체 실험과 장기 적출, 이중 수익 구조는 계속되고 있어요. 매년 실종되는 봉사자들이 있지만 대부분은 찾지 못합니다. 민지는 말합니다. 선한 의도만으로는 부족하다고, 검증이 필요하다고요. 신장 하나를 잃었지만 목소리는 잃지 않았습니다.